안녕하세요. 뉴헤어 김진오입니다. 어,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음, 장가 가야 되는데 저 프로페시아 먹으면 안 되죠? 먹, 먹을 수 없어요. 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답, 음, 답변을 준비했습니다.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도 프로페시아 먹으면서 아기 낳고요. 어, 지금까지 이제 이 약이 프로페시아는 출시된 지 한 이십 년 됐고요. 아보다트 같은 경우는 한 십 년 정도 됐죠. 근데 이 약으로 인해서 아기가 잘못되거나 뭐 기형아가 출산되거나 애한테 악영향이 있었다는 보고는 없어요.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통계적으로 크게 걱정하실 뭐 이유는 없다고 보-, 봐요. 한 가지 문제는 있어요. 이 프로페시아나 아보다트가 정자의 운동성과 수를 조금 감소시켜요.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내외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십 퍼센트 정도는 감소해도 어, 남성에 있어서 정, 그 서-, 정상 성인 정자 운동성과 운-, 그 정자 수를 감안한다면 임신하는 데는 사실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오십 퍼센트 정도 감소해도 문제가 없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. 그런데 문제는 이제 난임, 남자 쪽 정자 수와 운-, 운동성이 가-, 이미 많이 떨어져 있는 분이 어, 이제 자연 임신을 하려고 하는데 약을 드시면 그거보다 더 떨어지겠죠. 그럴 경우에는 더 임신이 어려워질 테니까 그런 경우는 이제 복용을 좀, 어, 우리 비뇨기과 선생님이나 산부인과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결정을 하셔야겠지만 그 이외의 경우에는 드셔도 무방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안심하시고 약 계속 복용, 장가 가셔도 계속 복용할 수 있으니까요. 계속 복용하시고 이 아까 말씀드린 마지막 부분 그 문제만 아니면 너무 염려하지 말고 계속 복용하시기 바랍니다.